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제철 소멸 중이라는 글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날씨가 워낙 변덕스럽고 뚜렷한 사계절이 언제였나 싶은 요즘입니다. 그래서인지 젊은 세대 사이에서는 제철 코어가 유행이라고 해요. 제철 감각을 되찾고 싶어하는 움직임인데 이런 현상 자체가 우리가 얼마나 자연의 리듬을 잃어버렸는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엠지 세대들에게 제철이란 특별한 시기에 특별한 음식을 반드시 먹어야 한다는 일종의 임무 같은 거예요. 미나리 삼겹살, 겨울철 대방어 같은 음식들을 줄 서서 시간을 써서라도 반드시 먹는 거죠. 하지만 기성세대들은 어떨까요? 여름이면 오이냉국에 식초를 넣어서 새콤달콤하게 만들어 먹으면 아, 시원하다라고 자연스럽게 느꼈던 세대들이에요. 이런 감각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있던 거죠. 남쪽 지역에는 정말 제철 음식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안동 같은 곳은 봉제사빈계의 문화가 발달해서 수조방, 음식, 디미방, 음식절조, 온주법 등 모든 요리에서 제철 식재료를 사용했답니다. 안동 식혜, 안동 간고등어 등 정말 다양한 제철 음식들이 있죠. 이런 지역의 시장님들이 안색이 밝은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이제 제철을 누리기 위해서 일부러 찾아 나서야 한다는 현실이 한편으로는 씁쓸하기도 해요. 요즘 세대와 아이들에게 사계절의 추억을 심어주기 위해서라도 기후위기를 제대로 짚어봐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계절의 변화, 제철의 맛이 사라져가고 있거든요. 기후변화와 기후위기는 다른 개념이에요. 기후가 변하는 건 사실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거든요. 지구라는 행성이 태양에서 에너지를 많이 받으면 뜨거워지고 적게 받으면 차가워지는 게 원래 자연의 섭리죠. 하지만 그게 굉장히 천천히 진행되는 게 정상이에요. 문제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변화가 너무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인류 역사상 백 년에 일 도씩 움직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기후변화가 아니라 기후위기라는 표현을 더 많이 써요. 이런 급격한 변화가 모든 생명체, 인간, 생태계에 위협을 가할 정도의 수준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산불, 폭염, 홍수 같은 현상들이 인간에게 실질적인 위기를 초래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기상청 발표에 따르면 열 명 중 아홉 명, 그러니까 팔십구 점 구 퍼센트의 응답자가 우리나라가 기후위기에 직면해 있다고 답했어요. 요즘 일기예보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죠. 계절이 무색하게라고 예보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표현 자체가 우리가 얼마나 혼란스러운 기후 속에서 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릴 때 자연스럽게 체험했던 사계절의 변화, 그 속에서 느꼈던 제철의 의미를 다음 세대에게도 전해주려면 지금부터라도 진지하게 이 문제와 마주해야 할 때입니다.
캘리포니아나 호주 해외 뉴스로만 보던 대형 산불이 우리나라에서 벌어졌어요. 정말 믿을 수 없는 충격이었죠. 특히 영남 지역을 휩쓴 대형 산불은 과거의 산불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진화의 어려움을 겪는 영상들을 보면서 정말 무섭기도 하고 그 지역 주민분들이 많이 걱정되었어요. 안동의 경우를 살펴보면 정말 심각했어요. 안동의 면적은 서울의 이 점 오 배인데 서울 면적만큼 불이 타버렸거든요. 가장 어려웠던 건 주민들이 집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갈 곳이 없어진 거죠. 몸뚱이 하나만 남은 상태로 살 집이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삼 일 동안 안동시 전체가 연무로 뒤덮였고 초미세먼지 수치가 넘쳐났어요. 정말 숨을 쉬기 힘들 정도로 앞이 안 보일 정도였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산에 낙엽이 일 미터나 쌓여 있었기 때문이에요. 불이 들어가면 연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면서 서서히 타기 때문에 진화가 어려웠던 거죠. 시장님이 직접 새벽 삼 시까지 산불을 끌어 산에 올라가셨다고 해요. 전문가가 없어서 공무원들이 직접 나서야 했던 상황이었거든요. 개인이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일은 산속에서 담배를 피우지 않는 것, 담배꽁초를 함부로 버리지 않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요즘은 도시에서 장난감이나 전자제품에 들어가는 폐배터리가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아요. 화재 현장에서 보면 대부분 그런 것들이 원인이 되고 있거든요. 더 큰 문제는 산불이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산이 까맣게 변했잖아요. 까만색은 태양에서 들어오는 에너지를 다 흡수해버려요. 원래 북극이 시원한 이유는 하얀색 얼음으로 덮여 있어서 에너지를 반사하기 때문인데 반대로 까만색이면 에너지를 다 흡수하니까 기온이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토양이 더 갈라지거나 침식될 확률이 높아져요. 봄에 산불이 났으니 곧 여름이 오겠죠? 비가 많이 오면 침식이 일어나요. 더 심해지면 산사태까지 일어날 수 있어요. 나무가 없어서 완충장치가 전혀 없거든요. 실제로 며칠 전 비가 왔을 때 산 전체가 새까맣다 보니 탄재가 비와 함께 내려와서 도랑이 모두 새까맣게 변했어요. 이 물이 그대로 강으로 들어가면서 이 차적인 피해가 엄청나게 발생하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원인을 알 수 없는 산불이 더 많다는 거예요. 사람이 다닐 수도 없는 산 꼭대기에서 어떻게 산불이 날까요? 이런 상황에서는 첨단 기술인 에이아이나 드론을 활용한 예측과 예방 시스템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씨씨티비나 무선 관측소에 장착해서 데이터를 받으면서 화재인지 수증기인지 구분하는 기술, 드론으로 정책 사업을 진행하는 것들이 요즘의 대응 기술이에요. 하지만 근본적인 시스템을 바꿔야 해요. 산불 진화 장비를 대형화해야 하고 전문 인력을 양성해야 하고 숲의 경영까지 체계적으로 갖춰진 시스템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처럼 천오백 리터 바가지만 들고 가서는 팔 톤급 헬기가 와야 할 상황에 대응할 수 없거든요. 기후위기를 말할 때 우리가 사는 도시를 꼭 들여다봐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도시는 기후변화의 주범이면서 동시에 가장 큰 피해자이기도 하거든요. 먼저 도시가 주범인 이유를 보면 에너지에서 가장 많은 화석연료를 사용하고 있어요. 온실가스 배출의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도시에서 일어나고 있거든요. 발전소에서 석탄을 많이 떼는 이유도 도시에서 전기를 많이 쓰기 때문이에요. 서울 같은 곳을 외국 친구들은 Never Sleep City라고 불러요. 이십사 시간 원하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도시니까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도시는 가장 큰 피해자이기도 해요. 똑같이 비가 많이 와도 인구 밀집도가 높기 때문에 한 번 맞았을 때 타격감이 굉장히 세거든요. 고가의 인프라가 너무 많아서 피해가 커지고 반대로 너무 낡은 것들도 많아서 금방 부서지기도 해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도시끼리의 네트워킹이 정말 중요해요. 전국 평생학습도시 협의회 같은 조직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도시들이 환경 문제를 학습해가면서 실천하는 거죠. 기후위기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실천도 중요하지만 도시 전체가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현재 전국적으로 이백이 개의 평생학습 도시들이 있어요. 안동시는 이천삼 년도에 평생학습 도시로 지정되어서 지금 이십삼 년 차 진행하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태어나서 무덤에 갈 때까지 교육받고 그 교육받은 내용을 실천하자는 거예요. 모든 것이 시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안동에서는 리더십 스쿨이라는 걸 만들고 있어요. 이분들이 모여서 일 년 동안 교육받으면서 안동의 문제가 과연 뭔지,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해요. 예를 들어 요즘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들이 많은데 길거리에서 배변을 막 봐버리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시민들이 함께 고민하고 해결 방안을 찾아가는 거죠. 내가 사는 도시에 내가 주인이 되어서 배움으로 연결되는 도시가 바로 평생학습 도시예요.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시민들이 주체가 되어야 해요. 용인에서는 아이들이 기후위기 생태학습 현장에 참여하고 있어요. 과거 시험에 합격해서 지구환경 지킴이가 되겠다는 의지로 활동하는 기후어사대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아이들이 직접 하천을 탐방하면서 거미, 잠자리, 메뚜기, 여치 등을 관찰하고 창포꽃이 하천의 물을 정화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도 배워요. 아카시아 꽃의 꿀을 직접 맛보면서 예전에는 이런 것도 간식으로 먹었다는 이야기도 들어요. 폐현수막에 그림을 그리면서 재활용의 의미도 배우고 경안천에서 날아가는 왜가리의 크기에 놀라기도 해요. 이런 자연체험이 아이들에게는 정말 소중한 경험이 되는 거죠.
은평구에서도 비슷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초중학생들이 마을 강사와 함께 숲과 하천을 탐방하고 탐방 이후에는 나무를 심거나 숲을 가꾸는 일들을 계속하고 있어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강사와 주민들도 함께 참여해서 자연에 대한 감수성과 지역, 공동체 의식이 함께 자라나는 프로그램이에요. 기후위기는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니에요. 정말 우리 동네, 나에 대한 일이거든요. 기후변화 영향 자체는 전지구적이지만 그 양상은 지역마다 다르게 나타나요. 그래서 도시는 각자의 환경과 조건에 맞춰서 대응 전략을 짜야 해요. 예를 들어 폭염이 일상인 대구는 어떻게 온도를 낮출지가 중요하고, 열섬 현상이 심한 서울은 도심 내 열지도를 설계해서 개선할 부분을 찾아야 해요. 산업단지나 인구 밀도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수원, 인천, 세종 같은 중간 규모 도시들도 각각 다른 방식으로 기후위기를 경험하기 때문에 맞춤형 대책이 필요해요. 전지구적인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고민 자체는 로컬의 문제로 시작해야 해요. 청소를 하려면 일단 내 주변부터 쓸어야 하는 것과 같은 이치죠. 제주도는 기후변화의 최전선이에요. 제일 먼저 기후변화들이 감지되는 곳이거든요. 제주 바다에서는 백화현상, 갯녹음 현상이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먹이원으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 석회 조류들이 그 지역을 점유하면서 최종적으로 하얀 석회층으로 변하는 거예요. 해녀분들이 직접 조업하는 어장인 수십 오 미터 지역이 가장 심하게 갯녹음이 일어나고 있어요. 해초류가 안 나오니까 전복, 소라, 문어 등이 살 수 없는 거죠. 한 해녀분은 작년에 소라를 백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씩 잡았는데 지금은 전복은 아예 없고 소라도 이십 삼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못 잡는다고 해요. 이런 상황을 보면서 그런다고 뭐가 달라지냐? 는 회의적인 목소리를 들을 때가 있어요. 플로깅을 하거나 분리수거를 해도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실천이 쌓이고 쌓이면 변화가 시작된다고 생각해요. 안동시의 사례를 보면 내 집 앞, 내 가게 내가 청소한다는 운동을 했어요. 처음에는 힘들어했지만 일 년이 지나고 나니까 대한민국에서 안동만큼 깨끗한 도시가 없을 정도로 변했어요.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루어진 거죠. 버리는 사람은 수십만 명이고 줍는 사람은 만 명밖에 안 되면 방법이 없거든요. 시민들 스스로가 함께 참여하니까 해결이 된 거예요. 분리수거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실제로 가장 효과적인 탄소 배출 줄이는 방법은 사람 한 명이 태어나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이건 인류 존속의 문제가 생기니까 고민할 수 없는 문제죠. 비행기 타지 않기, 자동차 타지 않기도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요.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분리수거밖에 없어요. 가장 효과적이진 않지만 할 수 있는 걸 해야 하는 거죠. 은평구는 작년에 삼십만 명이 참여했고 백오십 곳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삼백오십 명이 분리수거를 하고 있어요. 겨울이나 여름 추울 때는 할 수가 없어서 에이아이 분리수거기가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있어요. 이런 자발적인 실천들이 모여서 변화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기후기술도 발전하고 있어요. 기후완화 기술은 온실가스를 줄이는 것이고 기후적응 기술은 피해를 줄이는 기술이에요. 에이아이로 산불이 났을 때 연무가 어떻게 확산될지 빨리 파악해서 알려주는 것도 적응 기술이죠. 가장 좋은 기술은 완화와 적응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 바로 나무 심기예요. 숲을 보존하는 건 기후변화에 대한 완충장치 역할도 하고 탄소도 흡수하거든요. 첨단 기술들이 발전하고 있지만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기술은 나무밖에 없어요. 수원의 아이들이 마을 정원 만들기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희망적이에요. 아이들이 직접 삽으로 구멍을 파고 나무를 심으면서 지렁이를 발견하고 놀라워해요. 도시에 사는 아이들은 이런 자연을 잘 못 느끼거든요. 마을 정원단 같은 활동들이 정말 의미가 있어요. 기존에 단순하게 노후화된 띠녹지만 있던 길에 교목과 관목, 다양한 초화류들을 활용해서 다층식 저탄소 정원을 만드는 거예요. 투수블록 경계석을 활용해서 비가 오면 물을 머금고 있다가 천천히 띠녹지로 흡수되게 하는 효과도 있어요. 영화 마션을 보면 화성에서 감자 재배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밭에서 파랗게 감자가 나오는 장면이 굉장히 희망적으로 느껴지거든요. 흙이 있고 싹이 나니까 그 자체로 희망인 거죠. 미래를 다루는 영화를 보면 딱 두 가지예요. 숲이 있느냐 없느냐? 암울한 미래를 그리는 영화는 초록색이 아예 없어요. 밝은 미래를 보여주는 영화들은 항상 식물과 동물, 숲이 존재해요. 숲을 잃으면 미래는 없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결국 기후위기를 촉발한 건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다시 되돌려 놓을 수 있어요. 모두가 동참한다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개인의 실천이 담보되어야 하고 지자체의 역할이 중요해요. 시간이 걸릴 뿐이에요. 오은 시인의 초록을 입고라는 시처럼 초록이라고 말해보자. 풀처럼 휘어지자. 나무처럼 뻗어보자. 지구처럼 둥글어지자. 지구처럼 묵묵하게. 우리 모두 초록을 입고 한바탕 울창해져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